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너무나 기다려온 이 순간 혼자만 보기엔 아까운 걸 모두 다 모여 노래해.
요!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기적의 아름다운 선율은 날개를 달고서 울려 퍼져 저 하늘 끝까지.
좋아요, 좋아요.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도전해볼까? 무엇이라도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뜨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매일 너무 기대돼. 지녀왔던
프리에그 캐치 간다. 아슬아슬 캐치 캐치.
또 다른 스토리 꿈꾸던 스테이지 뛰어올라서 반짝이는 리듬으로 보았던 너무도 아름다운 불빛 반짝이는 무지개 넘어 무엇이라도 만들 수 있죠.
아슬아슬 캐치. 행복의 디저트 먹방 시간. 맛있어. 계속해서 신나게. 좋아요, 좋아요.
한눈 팔지 마 곧장 달려와 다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
좋아요. 프리에그 캐치. Nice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와! 이리 와. Welcome to 프리 채널 랜드. 프리 채널 대성공! 즐거운 라이브였어, 야비. 샤샤샤! 룰렛 종료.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 채널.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촬영 종료!